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 미셸 여에 대해서 읽어볼 텐데요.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세계에서는 미셸 여라고 부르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양자경이라는 이름의 배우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이분이시죠. 원래도 인기가 많았지만 요즘에 더 인기가 많으신 것 같아요. Michelle Yeoh is a famous actress from Malaysia who won an Oscar in 2023. 자, 미셸 여는요, 2023년도에 오스카상을 받았습니다. 수상한 말레이시아 출신이라고 합니다. 유명한 여자 배우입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배우는 actor라고 하고 여자 배우는 actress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actress를 쓸 수 있고 굳이 여배우라고 꼭 해석하지 않아도 의미는 통하겠죠? However, she's more than just a movie star. 그러면 이제 영화에 엄청 출연을 많이 했고 또 오스카상도 받았기 때문에 배우로서 가장 유명하지만 그녀는 단순한 영화 스타 그 이상의 인물이라는 거죠. That same year, she became a UN Goodwill Ambassador to help people after natural disasters and support women facing hard times. 그 같은 해, the same year니까 뭘까요? 2023가 되겠죠. 그녀는 UN 친선대사를 영어로 Goodwill Ambassador라고 합니다. 자, 어떤 의미냐면은 친선대사인데 뭘 했냐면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죠. 돕기 위하여, 지원하기 위하여 이런 얘기죠. 자, natural disaster, 자연재해 직후에, 그죠? 이 사람들을 돕고 또 특히 어려움에 직면한 여성들을 도와주는, 자기가 또 여자이기 때문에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자들을 도와주고 또 natural disaster 뭘까요? 지진이라든지, 그죠? 아니면 화산 폭발 이런 거와 같은 자연재해, 뭐 typhoon 이런 거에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친선 대사로서 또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to 플러스 동사로 붙였을 때 다양한 의미로 쓸 수가 있죠. 뭐뭐 하기 위하여 목적을 얘기할 수도 있고요. 뭐뭐 할 수 있는 이렇게 꾸며주는 말도 될 수 있겠죠. Yeoh survived a big earthquake in Kathmandu 10 years ago, and that moment changed her life. 이렇게 뭔가 구호 활동이라든지 이런 이렇게 뭔가 자선 활동을 하게 된 계기가 있었다고 해요. 미셸 여는 10년 전에 우리 네팔에서 큰 지진이 있었죠. 그래서 네팔 카트만두에서 지진을 겪었을 때 있었다고 합니다. 그 엄청난 지진에서 살아남았고요. 그 순간이 그녀의 인생을 바꾸었다고 하네요. Now she uses her voice to help others and bring people hope. 그래서 이제는 자신의 목소리, 유명한 사람으로서 영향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그리고 희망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목소리를 쓴다고 하네요.
In 2025, National Geographic named her one of its 33 heroes who are making the world a better place. 2025년, 가장 최근이네요. 올해 National Geographic은 그녀를 세상을 the better place, 나은 곳으로 만드는 33명, 33인을 선정했는데 그 중에 그 영웅 중 한 명으로 named, 그녀를 선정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미셸 여에 대해서 읽어보았는데요. 자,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 동일한 해, 같은 해에 그녀는 자연재해 이후에 사람들을 돕고 어려움에 직면한 여성들을 지원하기 위해 라고 했습니다. 동사가 두 번 나왔고요. 이 두 번 다 to에 걸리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o help and support, meaning to support가 되겠죠. 돕고 지원하기 위해, 우리말의 어순의 해석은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Bye bye, everyone.